사실 좀 시간이 좀 된 거라서 지금 클리셰 덩어리야. 한국 영화 클리셰 덩어리. 이 새끼야 차에서.
그래서 포인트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 시선만 살짝 좀 해야 돼.
야, 일주일 일주일.
야, 나 3일.
까불에 나타나면서 야마! 까불에도 나오면서 야마! 너 어디서 왔어?
화천에서 왔습니다.
하천에서 왔다고.
그러면 옆에 있는 뚝딱이들 한마디 해야지. 저 새끼 또 시작이네.
근데 여기서 영화 중후반부에 죽는 애. 야, 너 좋은 거 갖고 왔냐? 좋은 거 갖고 왔냐? 야! 이 새끼! 일단 대기하고 저 새끼들 들어오면 그때 싸. 알았어? 좀 쉬어. 전쟁은 아무것도 모르는 200명 때문에 시작해.
무조건 실수로 시작해야 돼. 무조건.
고생하셨습니다. 야, 이겨서 망정이지.
고맙습니다.
어, 들어가 있어. 아. 근데 맞총 맞아.
이 개새끼! 이 새끼!
죽이지 마시라요. 내 어미 엄마가 있습니다.
못한다 이 새끼.
에이, 짜해.
자, 이 새끼!
살려만 주시라요. 내가 대체 내 아빠 아내랑 아이가 있습니다. 아빠 살려주세요. 내가 아무것도 안 하겠습니다.
이때 내 얼굴 클로즈업 되면서 아내 하면서 잠깐 내 아내 얼굴 생각나고.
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일로 가야 돼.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남조선 간다 이 개새끼.
그때 옆에 있는 동료가 땅! 그때 여기서 이 말 나오는 거야. 좀 멋있게 해가지고. 전쟁은 감정으로 가는 게 아니야. 탕탕! 탕탕! 이때 개새끼! 너만 무서워? 야, 탕탕 쏴, 탕탕 쏴. 우리가 다쳤어. 다쳤어. 이때 어떻게 해야 돼? 신병 놔두고 선임만 가. 넌 살아라. 근데 여기서 내가 주인공이 아니야.
만약에 주인공이면 여기서 각성을 해야 돼. 빨리 나가! 빨리 나가!
각성도 두 가지가 있어. 이게 첫 번째야. 두 번째 찐각성. 맞아도 안 아파.
주인공이 이것도 있어. 한명 죽어봐요.
아자, 오케이, 죽어서 너 살아 이 새끼야.
죽었어. 죽었어. 근데 총 안 맞아.
다 빗나가, 다 빗나가.
야, 빨리, 야, 빨리, 빨리, 형 해줘, 형 해줘. 안 죽어 이 새끼야.
아, 아니야, 조금 달라. 형 안 죽어 새끼 아니야.
조금만, 조금만 더. 그러면
형 들어와. 아, 씨발, 네가 더 아파.
저 사투리 버전으로 다시 갈게요. 어메 죽겠네. 아따 여기 좀 와주시오. 어메.
이유는 모르겠지만 좀 달라. 3개월 네가 빨리 지나가. 저 이제 무대로 복귀합니다. 그동안 생각하면서 만들었어요. 아, 근데 네가 뭐라고 해? 아니 저기 하면 안 돼, 저기 하면 안 돼. 너 지나가봐. 박지연! 제 이름이에요. 어디선가 갖고 있는 펜던트를 싹 빼가지고 머리에 이렇게 전통을 꽂아줘. 죽지 마세요. 근데 여기서 이루어질 거면 가는데 안 이루어질 거면 그냥 가. 그러면 얘는 죽어.
로맨스 딱 찍고 있으면 친구 한마디 해야 돼. 음이 씨발 나도 아픈지.
포인트, 얘는 살아.
야 이게 얼마 만에 술이냐 이게. 야 이게 얼마 만에 술이야. 야, 나 진짜 받아 이 새끼들아. 받아, 받아, 받아 이 새끼야. 받아, 받아, 받아. 야,
이때 분위기 깨는 새끼.
야, 너, 나!
하빈이는 지금 땅속에 붙어있다고. 우리가 아꼈던 동생이 땅속에 붙어있는데 술이 넘어가.
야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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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막아 막아 막아.
일단 받아, 일단 받아.
아이씨.
엄니, 내 꼭 살아 돌아갈게요. 맞아. 엄니, 이 새끼 편지. 어머니야? 에이, 이 새끼 그냥 겁만 많아가지고. 괜찮아, 이마 괜찮아. 어머니 보면 되지 임마.
내가 22이니까 6살 형이네.
그렇습니다.
아니, 그 다음 어떻게 돼? 아이씨, 밖에서였으면 한참 형인데 하필 또 군대에서 만나냐?
싸늘하다.
무성재! 무성재! 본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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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한 명 쓰러졌다! 쓰러졌어! 무성재! 내가 좀 짓궂었다. 자아성찰은 죽기 5분 전에. 저 밖에서 만났으면 좋은 형이었어. 아니, 말하지 말라니까. 아침 여기 다, 여기 피 여기 다, 피 여기 다 나오고, 피 여기 다 나오고. 이거 뭐라 뭐해? 형,
아, 진짜 움직이지.
나 이거 엄마한테 좀 전해주라.
유성아! 꼭 이럴 때 눈 뜨고 죽어.
아이씨. 근데 눈 떠. 정원이 형.
형? 이 새끼야 미쳤나?
아니, 7년 같이 했으면 형 할 때도 됐지. 진짜로 고향 가서 막걸리 사준다는 약속 꼭 지키세요. 이건 지키지 못할 약속이야.
안돼! 안돼! 약속하지 마! 약속하지 마!
약속하면 간다.
제발 약속하지 마!
아따, 이쁜 섹시는 누구대?
섹시라니 맛이. 형수님이지 이 새끼야.
너 포인트는 형수는 무조건 이뻐. 얘는 진짜 개빠는데 형수는 존나 이뻐. 뭐 잠시만. 움직이지 마. 하고.
죄송합니다.
가만있어, 가만있어. 형이 이런 거 한두 번 해본 거 아니야?
예.
어? 엄마 보고 싶다며. 가만있어. 어. 잠깐만, 정원이야, 우리 몇 살이지?
예, 저 18살입니다.
야, 부분들 잘 들어. 샷 한번 찍는 거다. 하나, 둘.
그러면 한 새끼가 부대장님! 부대장님!
야, 야! 호들갑 떨지 마. 난 어차피 어제 죽었어.
자, 하나, 둘, 셋, 착각 한 다음에 여러분 나오세요. 나오세요. 빨리 나오세요. 빨리 나오세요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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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나오면은 내가 그대로 얼굴 이렇게 보고 있어. <laughs> 자, 3초 뒤에 지연이가 들어옵니다.
아버님, 식사하세요.
두 번째 엔딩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엔딩.
두 번째.
답이 없는 전쟁이야. 근데 우리가 포기하면 더 이상 이 나라는 없다. 가자. 돌격 앞으로! 슬로우 모션.
포격.
여기서 엔딩. 처참한 이 환경을 보여주고 음악 나오면서 끝. 따라라라 따라. 여기에서 진짜 엔딩은 중공군들이 그냥 밟고 지나가.
워워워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자, 끊어봐요. 이렇게 하는 거 아니지. 내가 보여줄게. 컷, 컷, 컷.
지랄하지 마 진짜.